말씀 중 죄송하지만 우리 흥민이 절대 월드 클래스 아닙니다. 이천십팔 년 손웅정 씨가 남긴 한마디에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손흥민이 월드 클래스가 맞냐 아니냐를 놓고 열띤 논의가 펼쳐졌습니다. 사 년이 지난 지금 손흥민은 당당히 EPL 득점왕에 오르며 월드 클래스가 맞다는 의견으로 일단락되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유월 십일일 강원도 춘천에서 열린 유소년 축구대회 이후 기자회견에서 손흥민 아버지 손웅정 씨는 아직도 손흥민이 월드 클래스가 아니라고 생각하느냐는 기자의 질문에 저는 지금도 변함이 없다고 말하며 아직은 손흥민이 월드 클래스가 아니라고 냉정한 평가를 내렸습니다. 손웅정 씨는 세계 최고 클럽에 가서 생존할 수 있는 수준이 월드 클래스가 아닐까 생각한다며 모든 분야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더 성장하면 가능할 것이다. 흥민이가 더 노력해야 한다고 답하며 손웅정 씨의 높은 월드 클래스 기준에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탄식과 함께 웃음이 터져나왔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은 아버지께서 직접 아들을 채찍질 해주시네요. 손흥민 선수가 계속 발전하는 이유가 여기 있었구나. 아버지 말에 동의한다. 지금보다 십 퍼센트만 향상시키면 진정한 월클이다. 등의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영국 축구 매체 토크스포츠에서 평론가로 활동 중인 데런 암브로즈는 손흥민의 월드 클래스인가라는 주제로 토론을 펼치던 중 다른 세계에서 노는 메시랑 호날두를 뺀다면 소니는 어메이징한 선수다. 해리케인이 없더라도 소니는 득점하고 팀을 승리로 이끈다. 특히 소니는 중앙에서 뛸 때 더 자유로워 보인다. 선수 가치로만 놓고 본다면 모두가 케인이 월등하다고 하겠지만 소니의 어메이징한 활약을 부정할 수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많은 축구 팬들이 이용하는 토트넘 커뮤니티에는 소니가 월드 클래스인가? 라는 주제로 각자의 의견을 담은 글들이 많았는데요. 당신이 소니가 월드 클래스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은 당신이 가진 아시아인에 대한 편견들 때문일 것이다. 어쩌면 무의식적으로 그럴 수도 있다. 아마 여러분들은 소니가 잉글랜드 선수였다면 미래의 발롱도르 후보라고 부를 것이다. 소니는 현재 엄청난 활약을 펼치고 있는 게 확실하다. 편향된 언론은 소니 같은 선수를 절대 인정하지 않을 것이다. 그릴리쉬 같은 과대평가된 선수들에 대해서만 이야기할 것이다. 소니가 영국인이었거나 팀 내에서 피케이를 찾더라면 훨씬 쉽게 골든부츠를 수상했을 것이다. 현재 소니의 사십 퍼센트 슛 성공률은 유럽 최고의 피니셔임을 입증하는 것이다. 손흥민이 잉글랜드인이었다면 케인보다 토트넘의 성공에 더 중요한 존재로 평가받았을 것이다. 손흥민은 팀 내에서 여전히 케인을 중심으로 서포트하는 것 같다. 이렇게 실력 있는 선수 중 어떤 누가 이런 꾸준히를 하겠는가? 만약 손흥민을 매 경기 스트라이커로 출전한다면 해리 케인보다 더 많은 득점을 할 것이다. 케인이 모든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손흥민이 만들어내는 임팩트는 너무 과소평가됐다. 소니는 의심할 여지 없이 EPL 최고의 피니셔 중 한 명이다. 라며 손흥민의 활약과 임팩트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월드 클래스임이 증명됐지만 유럽 사람이 아니라는 이유로 언론과 영국 내에서 인정을 받지 못한다며 안타까워했습니다.
올 시즌 최고의 활약으로 EPL 득점왕까지 차지한 손흥민이 피에프에이 올해의 선수 후보에 오르지 못하며 아시안 패싱이나 인종차별이 아니냐는 의견들이 영국 축구계에 일어나며 현지 팬들과 축구 전문가들을 화나게 했습니다. 영국 매체 데일리 메일에 따르면 현지 팬들은 손흥민이 피에프에이 올해의 팀에 들지 못한 것은 범죄이다. 그는 올해 골든부츠를 수상했다. 손흥민은 범죄의 희생자다. 라며 피에프에이 결정을 강력하게 비판했고, 글로벌 매체 골닷컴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손흥민은 무엇을 더 해야 하는가? 라며 피에프에이 후보에도 오르지 못한 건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번 피에프에이 결정에 대해서는 아쉬운 마음이 크지만 여전히 유럽 내에 남아있는 아시안 패싱과 수많은 차별들을 아버지 손웅정 씨가 말씀하신 대로 실력과 임팩트로 무너뜨리고 뛰어넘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다음 시즌 다시 한번 한국인의 근성과 자부심으로 더 성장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항상 손흥민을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이슈퍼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